하, 진짜 문제네. 지금 우리 비상이에요, 비상. 와추남 촬영해야 되는데 손님은 없고 게스트도 못 구하고.
그니까요. 일단 오늘 저라도 같이 가서 돕겠습니다.
그래도 한 명 더 필요할 것 같은데 누구 같이 해주실 분 없나?
그러게요. 아,
제가 진행시켜도 되겠습니까?
누구셔?
엊그제 새로 들어온 인턴입니다.
아, 인천의 연륜이 아니신 것 같은데. 저희가 오늘 엠씨 자리가 한 자리 비는 거는 사실인데 술도 되게 잘 드셔야 되고 이 술에 대한 지식도 뛰어나셔야 되거든.
술! 제가 대한민국 중견기업 무역회사 임원 출신으로서 술로 이루는 역사가 천억 원 이상입니다.
괜찮은 거야?
실무교육 한다 치고 진행해 보시죠.
뭐 어저께도 한 두 짝 때리고 잤습니다.
<laughs> 어.
어...
일단 어쨌든 오늘 우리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 네. 한번 촬영 같이 해보죠 오늘.
그러면 술을 다 같이 모아서 진행 한번 시켜! 진행!
시켜!
시켜!
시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인앤모어 행사 주최주 남자 와추남 단입니다.
안녕하세요. 와인앤모어의 최고 주당 술생수사 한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전부터 아홉 살 때 할아버지가 준 첫 막걸리로 시작해서 뭐 지금까지 먹어온 술이 트럭으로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예, 뭐 이런 방송 처음입니다. 인턴 곽경영입니다.
근데 오늘 술만 드시고 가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상품 설명이랑 맛 표현도 잘 해주셔야 돼요.
술만 먹는다고 해서 왔는데 어, 떨리지만 설명까지 진행시켜!
제가 또 앞에서 시범을 보여드릴 테니까 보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파트장님 믿고 한번 잘 따라가 보도록.
<laughs> 왜요?
어, 지금 그 머리통에다가 그런 거 다 써야 되는 겁니까?
저희가 매회 이제 벌칙 정하기 게임을 하거든요. 제가 지난번 벌칙이 당첨이 돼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너무 오해하지 마세요.
아니, 너무 귀여우세요. 완전 잘 어울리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귀여우시다.
네, 네, 네.
귀엽다고 해야 진행이 되는 거라면 귀엽습니다. 무척이나.
파트장님, 오늘 소개해 주실 상품들이 와인앤모어에서만 구할 수 있는 상품들이죠?
예, 맞습니다. 와인앤모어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상품들로 준비를 했고요. 위스키 두 종, 레드 한 종, 그리고 스파클링 한 종, 총 네 가지 상품을 준비를 했거든요. 그럼 바로 만나보러 갈까요?
제가 리드하겠습니다. 진행시켜 하면 go go 외치겠습니다. 진행시켜! Go go!
Go go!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술은 스코틀랜드에서 넘어온 글렌모레이 가메 와인 Fully Mature라는 스카치 위스키입니다. 기억할 수 있으시겠어요? 이름이 뭐라고요?
네, 써있습니다. 뭐라고요? 가, 가.
글렌모레이 가메 와인 Fully Mature.
괜히 선배님이 아니네요.
외워오셨나 보네요.
<laughs> 글렌모레이 같은 경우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설립이 되었고요. 이십사 시간 내내 돌아가면서 이제 양조장을 지키면서 품질 유지하기 위해 상당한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네.
야, 듣기만 해도 장인의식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인들이 만든 위스키는 과연 어떤 맛일지 제가 한 잔씩 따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던 시간입니다. 뭐 사랑만큼 받겠습니다. 저를 많이 사랑하지 않으시고.
음, 음, 스코틀랜드 냄새.
스코틀랜드 가보셨어요?
아니, 안 가봤습니다.
아, <laughs> 위하여.
그럼 한 잔.
위하여.
위하여.
와, 맛과 향이 되게 섬세한데요?
일단 처음에는 진득하니 단맛이 오다가 결 끝에는 이 남는 매운맛, 스파이시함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음, 네, 맞아요.
오.
이게 오크에서 숙성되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스파이시한 향들은 상당히 좋은 위스키에서 나타나는 향들이거든요.
어우,
그래서 그런 달달함, 과일향, 그런 오크한 향들이 잘 조화를 이루었을 때 정말 맛있는 위스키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앞에 있는 이런 치즈류들 그리고 햄 종류들과 상당히 잘 어울리거든요.
음.
네.
한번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어떤 맛인가? 어떻게 잘 어울리시나요?
음, 고기향이 너무 센데.
음.
그럼 이거 한 잔 더 먹어야지.
<laughs>
음.
치즈랑 진짜 잘 어울려요.
잘 어울리죠?
네.
야, 저는 회에다가 좀 때리고 싶은데.
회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오.
그런 신맛이 여기도 조금 있는 것이 흰살 생선과 맞습니까, 한대리님?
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좀 취하신 것 같은데 괜찮으시죠?
<laughs> 음. 요번에는 우리 곽인턴님이 한번 소개를 한번 해봐 주시죠.
미국의 버번 위스키 준비해봤습니다. 기대도 좋습니다. 치시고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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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소개해드릴 위스키 자카리아 해리스.
상품 소개도 부탁드릴게요.
아직 말 안 끝났어.
음, 죄송합니다.
저보다 <laughs> 선배님이신데 갑자기 화가 올라와서 죄송합니다.
<laughs> 인턴님인데.
이 자카리아 해리스는 미국에서 굉장히 정통 있기로 유명한 버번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 접근성이 굉장히 용이하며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위스키입니다.
상당히 대중적이고 쉽게 접할 수 있는 위스키라는 말씀이신 거죠?
역시 역시 파트장님.
어. <laughs> 네.
자, 그러면 제가 한 잔씩 올려도 되겠습니까?
아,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laughs>
우리 그러면 마시기 전에 우리 하...
아,
<laughs> 이번에는 한대리님 건배사 한번 들어볼까요?
얼마나 잘하는지 볼게요, 선배님.
품격 있게 취하고 싶다면 어디로?
와인앤모어로.
와인앤모어로.
네.
잘하네.
<laughs> 건배.
<laughs> 짜잔!
네.
야, 이게 일단 까라멜이라 그러나 까라멜?
네.
캐러멜. 캐러멜.
정확하게 말씀하셨는데 그 캐러멜과 오크향이 버번 위스키의 가장 큰 특징이고요. 밸런스가 되게 잘 잡힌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놈이 아주 그냥 버번 위스키의 그냥 마스터피스라 그러나요? 끝왕판.
끝판왕!
끝판왕.
아, 끝판왕. <laughs>
<laughs> 근데 인턴님 여기 콜라 가지고 오신 거 보니까 버번콕 만들어 주시려고 하는 건가요?
뭐 시키시면 해야죠.
버번콕. 요즘 엠지 버번콕 모르세요?
엔지인가요?
엠지.
아, 엠지.
어, 엠지.
엠지 세대,
아,
어.
엠지 세대.
엠지라고 해야 알아듣죠.
<laughs>
<laughs> 그럼 제가 비율부터 어떻게 먹으면 맛있는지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비율은 콜라 삼, 그리고 버번 일, 그리고 여기 잘라놓은 라임을 싹
오, 라임까지.
음.
낼 테니까 스톱해 주십시오, 대리님.
네.
이게
너, 너무 많은 건 너.
야, 아, 스톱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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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스키 삼?
아, 스톱 시켜! 위스키 일!
<laughs> 위스키 일! 스톱!
네.
네, 됐을까요?
삼.
오.
오.
인사!
<laughs> 저희가 저희가 만들어 먹겠습니다.
네.
아, 야, 남김없이 다 먹네.
네.
나 한번 싸갈라 그랬는데. 인사!
인사.
빨대 꽂을 때 인사!
네.
곽, 네.
건배사는 단님께서.
저, 저기서 또 하나요? <laughs> 곽인턴의 밝은 미래를 위하여 건배.
예!
네.
위하여. 오!
음.
그냥 파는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인턴을 참 잘 뽑았네요. 아이고, <laughs> 사회생활도 잘하시고. 이제 위스키만 먹고 끝내기 아쉬우니까 와인을 한번 먹어보죠.
어, 좋아요.
야,
네, 다음에 이제 제가 준비한 레드 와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레드 와인으로 진행시켜!
Go go!
고고!
네, 제가 다음에 준비한 와인은 이제 인스티게이터 까베네 소비뇽이라는 와인입니다. 캘리포니아 지역 와인이고요. 로다이란 지역에서 생산된 와인이거든요.
음.
로다이 지역 아세요?
어, 요즘 로다이가 떠오르고 있는 와인 산지라고 들었어요.
네. 네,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음.
특이한 맛과 향을 가지고 있는 와인을 생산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이제 맛을 한번 보실까요?
야, 점점 손 들어!
팔을 벌리고 있죠? 네.
이거 이렇게 쉽게 쉽게 하는 게 예사롭지가 않은데
아, 그럼요.
저희 파트장님이 또 왕년에 소믈리에셨거든요.
술깨나 저도 왕년에 소좀 몰았습니다만
<laughs> 소몰이셨어요.
아, 소믈...
<laughs> 내가 당신한테 이런 와인을 주고 있습니다. 라벨 한번
나도 이렇게
음.
보세요.
받으면서 이렇게
네, 색이 아주 진하죠. 캘리포니아 까베네 소비뇽 특징이 이렇게 진한 색과 찐득한 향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거든요. 건배. 네, 짠, 짠.
건배. 이 향처럼 우리 관계를 더 진하게.
너무 맛있는데요?
어떤 향이 조금 느껴지세요?
어떤 남자로서 느끼는 이 고독함, 이 고독함을 이 블랙체리 향이 싹 씻겨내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진짜 기가 막히시네요, 표현이.
얼굴이 영혼이 없는데?
아,
<laughs> 우리 한 대리님 어떠셨어요? 음.
무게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아가지고 편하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도 저렇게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네. 우리 뭐 흔히 레드와인이랑은 고기랑 많이 매칭을 시키잖아요. 그 중에서도 바베큐, 스테이크들과 진짜 잘 어울리세요.
음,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물용으로도 무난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사람이 어떤 향을 좋아하는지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지 모를 때 아주 잘 어울리는
음.
음.
맞아요. 네.
누구나 좋아할 법한 그런 와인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게 누구에게나 호불호 없이 잘 맞는 와인이기 때문에 선물하기에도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어린 친구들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어린 친구들도 좋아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 좋아할 것 같고요.
레드와인 실컷 때렸으니까 스파클링 한 잔 가실까요?
가시죠. 네네.
스파클링 와인 실컷!
그거!
고고!
자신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스파클링 와인은 바론드 리제르바 까바 브리나리르,
네?
<laughs> 뭐라고요?
바론드 리제르바 까바 브리나튀르,
어떤 와인인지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죠.
리제르바 숙성시키다, 까바 스페인 와인이다, 브리나튀르 달지 않다.
네, 맞습니다.
포장지가 되게 고급스러운데요?
파티장, 연회장 같은 데서 볼 수 있는 비주얼인 것 같아요.
네, 이 와인의 와이너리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을까요?
그 이름은 바로 마르케스 모니스트롤, 유명한 와이너리죠.
맞아요. 스페인에서 최고의 스파클링 와인을 생산하는 곳이고요. 심지어 대회에 나가서 입상도 많이 했다고 해요.
국제대회에서 우리가 직접 맛보는 게 제일 중요하지
네.
아,
않겠습니까?
맛이 너무 기대되네요.
좋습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네,
우와. <laughs>
이런 소리는
감사합니다.
건배하시죠. 인턴님께서 건배사를 한번.
마지막으로, 네.
네.
건배사가 좀 두려운데. 방금 사라진 거품처럼 우리 사이의 우정은 사라지지 않길!
위하여.
위하여.
청량감, 야, 느낄 수 있는, 심지어 사과향까지 느껴질
음.
음, 음,
정도로.
까바에서 실제로 가장 많이 나는 향 중에 하나고요.
음,
땅콩이라든지 아몬드라든지 그리고 견과류의 향들이 느껴질 건데 이게 전통 방식으로 만든 까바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저는 취해서 제가 땅콩 하나 먹은 줄 알았습니다.
<laughs>
이 와인과 어울리는 음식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조금 다소 느끼할 수도 있는 그런 음식들과 잘 어울려서
음.
음, 오, 까- 까르보나라?
리조또, 깔보네레, 알, 알레올레오
아니, 알리올리오.
알리오 올리오.
괜찮지 않습니까?
네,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프라이드 치킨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이런 청량감이 느끼함도 싹 잡아주고 콜라나 사이다 대신
음,
음.
시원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우리 제대로 된 인턴이 들어온 것 같아서 기분은 좋네요.
네.
제가 또 두 분을 위해서 특별히 선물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야,
네, 제가 지금 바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잘 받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두 분 덕분에 촬영 무사히 마칠 수 있었고요. 또 늦은 시간까지 같이 고생해 주셔서 제가 특별한 선물을 또 두 분께 준비를 했습니다.
어, 설날 보너스 뭐 이런.
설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복주머니를 준비를 했거든요.
그쵸.
한 번씩 한번 골라보세요. 인턴님, 레이디 퍼스트?
삼백 퍼스트
어떡해요.
선배 퍼스트. 네, 고르세요.
저는 파란색. 네.
파란색. 그러면은 우리 인턴님은 빨간색. 풀어보셔,
빨간색
어, 열어봐도 되나요?
풀어보셔도 됩니다. 네, 풀어보셔도 됩니다.
헉! 오! 잘 고른 것 같아요.
오, 향수.
향수.
핸드크림. 야, 올겨울 나는 손만 뽀송뽀송하겠구나.
그래서 오늘은 와인앤모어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와모 온리 상품들로만 소개를 해드렸어요. 한대님 오늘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었고요.
네,
역시 술은 알고 마셔야 더 맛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곽인턴님은 어떠셨어요?
저도 뭐 폐는 안 끼친 것 같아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와추남은 잠시 재정비 시간을 갖고 다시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왜 제가 오자마자 모쪼록 뭐 잘 끝난 것 같으니까 회식이나 하시죠. 달려보시죠.
그럼 마지막 슬로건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Drink
플레이.
Love!
Love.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